안녕하세요. 수리봉 꽃정원입니다. 오늘은 이 말채나무 끈을 좀 매주려고 올라왔습니다. 3월 29일입니다. 지금 이제 점심시간이 조금 지났는데요. 눈이 이렇게 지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예. 요 말채나무를, 이게 말채나무가 이제 이 크니까 이쪽으로 길로 나와서 사람이 다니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요 끈을 이렇게 해서 매서 안쪽으로, 예, 이렇게 안 오게. 아유, 눈이 와서 막 카메라를 뭉쳐. 안으로 안 들어오게. 먼저는 작년에 보니까 이 사람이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 말채가 안으로 다 들어와서. 그래서 이제 요번에 말채나무를 끈을 이렇게 매주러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어제도 눈이 많이 와가지고 제가 이제 저걸 일하다가 바로 내려갔거든요. 못 내려갈까 봐요. 예. 지금 이렇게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저게 지금 유리온실이잖아요. 예, 유리온실에서 들어오면서 말채나무 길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말채나무 길이 있고, 이 말채나무를 이런 식으로 지금 해놨습니다. 이게 흰말채죠. 예. 여기로 가면 이제 자작나무 밭으로 나가는 길이고요. 예, 자작나무 밭으로 나가는 길이고, 여기로 해서 이렇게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말채나무가 엄청나게 컸죠, 벌써. 예. 한 1m 한 70 정도 컸습니다, 지금 키가. 그래서 이렇게 끈으로 다 매줬습니다. 옆으로 넘어지지 않게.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말채나무 이제 흰 말채나무 길 끝까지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지금 튤립도 올라오고 있고 수선화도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갑자기 또 눈이 이렇게 많이 오네요. 찾길에 지금 눈이 이렇게 쌓였습니다. 저 이제 수국을 먼저 저기에 이제 찾길 올라가면 다 수국이잖아요. 이 수국을 전지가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 위에까지 지금 다 되어 있죠. 예. 다 되어 있고, 이거 이제 이런 식으로 말채나무가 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게 이제 유리온실이죠. 예, 유리온실이 저기 되어 있습니다. 유리온실 노랑말채 있는 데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노랑말채입니다. 자, 끈 다 맸습니다. 이제는 올해는 여기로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작년에 일로 못 다녔습니다. 왜? 이 나무가 이 안으로 다 들어와서 사람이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옆으로 이렇게 세웠습니다. 지금 끈을 매서. 이게 해년마다 이게 일이 아유 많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걸 또 전지를 해줘야 되거든요. 지금 이게 고추대를 가져왔는데 아유, 눈이 쌓여 가지고. 자, 고추대입니다. 자, 이거 전지가 이거요. 눈에 다 묻혔네요. 이 전지를 다 해줘야 됩니다. 이게 이제 죽은 나무들. 아, 어떤 거냐면은 볼까? 아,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까만 거 잘 보이나요? 예, 이쪽 까만 거는 이런 거 다 잘라줘야 됩니다. 저런 데 거 다 잘라줘야 됩니다. 저기 보면은 요까지 지금 해놨거든요. 해서 이런 망치가 여기 있고요. 예, 일로에서 이리로 나갑니다. 일로 나가면은 여는 노랑말채, 저쪽은 흰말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지하고 있습니다. 전지하면서 끝내주면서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위에서 보면은 유리온실이 이렇게 되어 있죠. 저 차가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어우, 잠깐 걸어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걸어 내려가서 마을회관에서 택시를 불러서 택시를 타고 내려가야 할 수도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